그날도 어김없이 밤늦게까지 택시 영업을 했던 피해자. 11시가 가까워올 무렵 손님을 찾던 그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아마 이때 이 씨는 손님과 영주의 한 호텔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것으로 보입니다. 통화 후 호텔 앞으로 간 택시. 이 씨는 그곳에서 전화를 했던 손님을 한참 기다렸는데요. 그러던 중 택시 일을 하던 조카를 만납니다. 조카에게 자신은 상주 가는 손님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한 피해자 이 씨.
이제 손님을 모시고 이제 소백 호텔 쪽으로 올라갔는데 나이트 그 올라갔는데 손님을 내리고 보니까 그 좌측에서 손님 저 삼촌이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왔느냐 이러니까 손님 모시러 왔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손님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핸드폰에 남아있던 발신번호로 전화를 걸었지만 손님과 통화 연결이 되지 않았는데요. 10여 분 뒤 그 번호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통화가 끝나고 손님이 있는 곳으로 간 피해자. 그리고 그곳에서 마지막 손님이 될 남자를 태우고 택시는 영주를 떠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적이 확인된 곳은 LPG 충전소. 그는 시외로 나가는 길목에 위치한 마지막 충전소에서 먼 길을 떠나기라도 하는 듯 꽤 많은 양의 가스를 충전했는데요. 늦은 시간, 정확한 목적지는 알 수 없으나 상주 어딘가를 향해 달려간 피해자와 마지막 손님. 그러나 다음 날 23일 아침, 피해자는 상주 내서면의 외진 곳에서 주민에 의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논에 가던 게 사람이 쓰러졌더라고, 뚝 밑에. 그래 가서 본 게 죽었더라고. 그래 바로 신고했지 뭐. 그뿐이래요. 모르겠어요. 상처가 겁이 나서 나중에 이래 본 게 뭐 다 이래 것 같아서 이래 손을 대본 게 숨도 안 쉬길래 뭐 겁이 나서 바로 올라가야 바로 신고했지.
발견 당시 가슴과 복부에 3개의 자상이 있어 칼에 찔려 사망한 것으로 보이는 피해자.
가슴 부위의 상처도 심각하지만 사실은 복부에 있는 상처가 가장 치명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복부에 있는 상처는 칼의 방향이 아래쪽으로 진행하면서 우리의 소장을 싸고 있는 장간막이라는 곳에 상처를 냈고, 그 상처가 난 부분이 워낙 혈관들이 많아서 출혈에 의해서 사망하게 됐습니다.
가족을 위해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했던 남자. 그는 왜 그곳에서 잔인하게 살해된 채 발견되었을까요? 사건 당일 새벽, 피해자 이 씨는 영주에서 전화를 걸었던 의문의 손님을 택시에 태웠습니다. 피해자 이 씨의 마지막 손님. 그 마지막 손님이 범인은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그를 살해한 범인을 추적하기 위해 사건을 처음부터 되짚어보기로 했습니다.